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직도 이재명한테 그렇게 나쁜 악마 프레임을 씌워놓고도 그게 다 거짓 가짜 뉴스였다는 걸 알면서도 그거를 못 씻어내지. 아직도 그거를 안 버리는 사람들이 있지. 아직도 오해를 많이 하지. 그런 거는 정말 무서운 거거든. 그런데 이재명은 그냥 자기를 밝힐 뿐이고 더 믿어달라고 이야기를 할 뿐이지 그거를 한 사람들을 탓 안 하고 거기에 이상한 더러운 이야기를 안 붙인다고. 그건 믿으면 당신 손해입니다. 이 정도로 끝나는 거지. 거기에 뭘 더 해가지고 무슨 이렇게 꾸미고 저렇게 꾸미고 조작 안 하잖아. 이재명한테 씌운 오명이 이렇게 오래 가고 힘든 건데 진짜 자기가 잘못해서 만들어낸 범죄의 흔적들, 그 오물이잖아, 완전히. 오물덩어리. 그게 그 냄새가 사라질 것 같아? 김건희나 윤석열은? 사람들이 한번 들었는데 그거 사람들이 잊을 것 같으냐고. 이제 자기네들이 매일같이 증명을 해 보이잖아. 계속해서. 아, 혹시나 했는데 다 진짜 너 역시구나. 이거잖아. 정말 인간답지 않은 사람들이구나. 사람답지 못하구나를 매일같이 자기네들이 다 보여주잖아. 들통을 내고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잊어? 그 자기네들이 씻으려고 해도 안 되고 덮으려고 해도 안 되는 거야. 가짜로 씌워도 안 없어지는 게 진짜가 어떻게 없어지겠냐고. 그래서 그들이 갈 길은 막다른 골목밖에 없다는 거지. 그래서 막다른 골목으로 내몰려서 너무 무서운 짓들 할까 봐 그게 걱정이다. 살살 달래가면서 스스로들이 자진해서 더 이상 못하겠다. 그럴 때까지 놔둬야지. 할 수 없지, 그치?